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빠두입니다. 엑셀에는 다양한 함수가 제공되지만 엑셀 이천이십일과 엠 삼육오 버전을 사용 중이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필수 함수가 있습니다. 바로 필터 함수인데요. 오늘 강의에서는 VLOOKUP보다 더욱 중요해질 엑셀의 필수 함수인 필터 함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예제 파일을 실행하면 한 온라인 쇼핑몰의 판매 내역이 정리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판매 채널을 보시면 매장 소매가 입력되어 있는데요. 어, 우리가 실무에서 VLOOKUP 함수를 사용할 때 종종 발생하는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. 어, 바로 이렇게 이 판매 채널 범위에서 매장 소매에 해당하는 데이터를 출력할 때 이 VLOOKUP 함수는 범위에서 첫 번째 값만 반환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매장 소매에 해당하는 전체 목록을 출력하려면 복잡한 공식을 사용해야 합니다. 어, 하지만 엑셀 최신 버전을 사용 중이시라면 오늘 강의에서 알아볼 필터 함수를 사용해서 아주 간단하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예제 파일에서 아이 오 셀을 선택하시고요. 필터 함수를 입력합니다. 이 필터 함수의 첫 번째 인수는 필터를 적용할 데이터의 원본 범위가 들어가는데요. 예제 파일에서는 비 오 셀부터 마지막에 입력된 지 이백삼십이 셀까지 범위를 선택합니다. 어, 그리고 필터 함수의 두 번째 인수는 이 범위에서 필터를 적용할 조건인데요. 우리가 이번에 볼 조건은 중간에 있는 이 판매 채널이 제이 셀에 입력된 매장 소매와 같은 조건을 볼 거죠. 어, 그래서 이 판매 채널의 범위의 값이 이 제이 셀에 입력된 매장 소매와 같은 조건을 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인수는 결과가 없을 때 출력할 값인데요. 오늘 강의에서는 결과 없음이라고 작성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함수를 작성하신 다음 엔터키로 입력하면 이렇게 매장 소매에 해당하는 자료만 빠르게 필터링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제이 셀에 있는 값을요, 매장 소매에서 직영 판매 또는 봄 신상 특가로 바꾸시면 이렇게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필터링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필터 함수를 사용할 때에는 이 조건 범위를 곱셈으로 연결하면 여러 개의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값을 필터링할 수 있습니다. 어, 이번 강의에서는 이 판매 채널이 봄 신상 특가이면서 그리고 금액이 삼십만 원 이상인 값을 필터링해 보겠습니다. 어, 그래서 방금 전에 작성했던 이 필터 함수에서 이 중간에 들어가는 조건으로 방금 추가했던 봄 신상 특가인 조건을 괄호로 묶어주시고요. 그리고 뒤에는 곱하기를 입력하신 다음 두 번째 조건으로 이 금액 범위에 있는 값이 삼십만 원보다 크거나 같은 조건으로 입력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두 개의 조건을 곱셈으로 연결하면 우리가 이전 강의에서 알아본 것처럼 각각의 조건이 배열로 계산되겠죠. 그래서 판매 채널의 경우에는 이 값이 봄 신상 특가인 값만 일로 계산되어서 일, 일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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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일 이런 식으로 계산되고요. 그리고 금액도 마찬가지로 삼십만 원보다 큰 값만 일로 계산됩니다. 그리고 이 두 개의 배열을 곱셈으로 연결하면 이 두 개의 조건이 동시에 만족하는 경우에만 일로 계산되겠죠. 이 배열의 계산 원리에 대한 내용은 오른쪽 상단의 이전 강의에서도 자세히 설명해 드렸으니 궁금하신 분은 참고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수식을 입력하신 다음에 엔터키로 입력하면 판매 채널이 봄 신상 특가이면서 금액이 삼십만 원 이상으로 필터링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는 이 필터 함수를 조금만 더 응용하면 이 범위에서 우리가 원하는 항목을 선택해서 표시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방금 전에 작성했던 필터 함수를요, 또 다른 필터 함수를 작성해서 다시 묶어주고요. 어, 그리고 나서 이 필터 함수의 조건으로는 배열을 입력하는데요. 어, 만약 이 범위에서 날짜와 제품명, 그리고 수량과 금액을 출력한다면 이렇게 중괄호 안에 일, 일, 영, 영, 일, 일을 입력합니다. 어, 다만 여기에서 주의사항은 이 배열의 경우에는 문자가 아니기 때문에 큰 따옴표 없이 입력하는 것 주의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수식을 입력하신 다음 엔터키로 마무리하면 우리가 선택했던 날짜와 제품명, 그리고 수량과 금액만 표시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는 이 머리글을 잘라내기에서 붙여넣기 하면 이렇게 원하는 데이터의 필터링이 완료되었습니다. 오늘 강의에서 다룬 내용 중 추가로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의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오늘도 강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